네, 안녕하세요. 저는 논산 브라더스에서 테너를 맡다가 지금은 알토를 하고 있는 김용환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원래 테너부터 시작했는데 갈수록 힘이 떨어져서 <laughs> 알토로 내려왔고 다음엔 베이스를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이번에 부를 곡은 광야에서라는 노래인데요. 저희가 브라더스 생기고 나서 첫 번째 공연 때 불렀던 곡입니다. 저희가 부르는 노래 중에서도 완성도도 높고 그만큼 좀 자신 있게 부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개인적으로는 추석 연휴 때 백두산과 만주벌판을 구경을 하고 왔습니다. 독립운동을 하신 분들의 후손들이 여행 가이드를 하고 또 다니면서 여진족도 많이 봤고 또 북한 사람들도 많이 봤는데 지금은 다른 나라이지만 같은 나라였고 또 언젠가 또 같이 한 나라로 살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도 해보고 일단 여러 가지 생각과 좀 감정이 들었었는데요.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을 담아서 한번 노래를 불러보겠습니다.
지키는 가슴 안고 사라졌던 이 땅에 비울음 있다. 두득힌 두 팔에 솟아나는 하얀 옷에 핏줄기 있다. 해 뜨는 동해에서 해지는 서해까지 뜨거운 남도에서 광활한 만주벌판 우리 같이 가다리요 우리 같이 주저하리요 다시 서는 저 들판에서 움켜쥔 뜨거운 해 뜨는 동해에서 해지는 서해까지 뜨거운 남도에서 광야산 만중을 우리 같이 가던 아리요, 우리 어찌 주저하리요. 다시 서는 저 들판에서 움켜쥔 뜨거운 흙이여, 다시 서는 저 들판에서 움켜쥔 뜨거운 흙이여, 움켜쥔 뜨거운 흙이여.